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 미가서 말씀은 소예언서 중에서 여섯 번째 말씀입니다. 우리 다시 소예언서라고도 하고 소선지서라고도 하죠. 소선지서가 있으니까 무슨 선지서가 있을까요? 대선지서가 있습니다. 대선지서는 뭐죠? 5권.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이렇게 5권이 됩니다. 소예언서는 <laughs> 이렇게 12권이 되겠습니다. 네. 소선지서와 대선지서를 구분하는 이유, 어떻게 구분할까요? 시대순으로? 길이. 무슨 길이? 네, 분량으로. 성경의 분량으로 대선지서와 소선지서를 나눕니다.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고, 자, 그렇게 구약 소선지서, 소예언서 여섯 번째 말씀이 미가인데, 남유다의 모레셋이라고 하는 곳에 살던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습니다. 미가서 1장 1절을 보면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미가 선지자라고 하면 여러분 다 알고 계십니다. 적어도 미가 선지자가 어떤 말씀을 예언했는지 여러분 다 알고 계십니다. 제가 말하면 아, 그렇구나 아실 거예요. 미가 선지자는 무엇으로 유명하냐? 예수님이 태어날 장소를 예언한 사람이 누구냐? 미가서입니다. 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네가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태어날 베들레헴을 예언한 말씀이 있는 성경, 그 선지자가 누구냐? 미가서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미가 선지자 그러면 예수님이 태어난 곳을 예언한 사람으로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것도 매우 중요하죠. 그런데 미가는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뜻 한 가지를 선포했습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 말고 미가서 6장 6절과 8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미가서 6장 6절부터 8절까지 말씀도 제가 먼저 한 절 읽고 여러분 읽으시고 번갈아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함께 읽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너무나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좋은 기름이나 좋은 동물로 그렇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도 참 귀하고 아름답지만 더 중요하게 하나님께서 생각하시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건 뭐냐? 정의롭게 사는 것이다. 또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이다. 그리고 겸손히 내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다, 우리에게 구하신다 라고 말씀을 알려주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 중에 요 말씀, 하나님께서 나에게 정의를 요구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서로 사랑할 것을 요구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겸손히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기를 원하시니, 요 세 가지만 지켜도 우리의 신앙생활이 잘못될 이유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심판에 대한 그런 말씀을 많이 듣는 이유, 에스겔서에도 그렇지만 하나님께 심판에 대한 그 경고를 듣는 이유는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이 세 가지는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다지 요구하지 않으셨던, 그다지 요구하지 않으셨다는 거 보니까 좀 표현이 이상한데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이 세 가지는 하지 않고 몸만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제물을 드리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거절하신 것이죠. 예레미야에게 내가 그거 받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죠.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은 그런 제사도 참 중요하지만 너희들이 정의롭게 살고 서로 사랑하면서 살고 늘 겸손하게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내가 그걸 너희들에게 요구한다라고 하는 그런 중요한 메시지를 누가 던졌느냐? 미가 선지자가 던집니다. 그리고 이 요구대로 살지 못하면 너희들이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이 요구들을 잘 따르면 너희가 심판을 받더라도 다시 회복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심판과 더불어서 소망의 내용을 주시는 말씀이 미가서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은 그렇게 하나님의 요구를 우리가 잘 따랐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삶의 기쁨을 주시는지를 요약해 놓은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2절 말씀 보시죠. 우리가 하나님의 요구를 따라 살면 어떻게 될까? 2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아멘. 자, 이건 무슨 말씀이냐? 모든 이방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 하나님의 산, 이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그 하나님의 산으로 몰려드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산으로 몰려들까? 그 이유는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가르치시는 인생의 그 바른 길을 배우기 위해서, 의의 도를 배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계시는 예루살렘 성으로, 그 하나님의 성산으로 모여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의 요구를 잘 응답하여 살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아, 저렇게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대로 살아야 우리가 올바로 살 수 있겠구나라고 깨닫고 하나님이 계시는 산에 모여들어서 하나님의 가르침을 듣기 위해 하나님의 성산으로 모여든다, 그런 뜻입니다. 자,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하나님의 가르침이 먼저죠. 2절 중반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하나님께서 가르치실 것이다. 그리고 그걸 듣고 이어지는 말씀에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 그 말씀의 은혜가 먼저 임하고 나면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게 된다, 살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자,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그대로 적용해 보면 이런 거죠. 이 땅에는 많은 사람들이 아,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의미 있고 보람되고 한 번 사는 삶을 값지게 살 수 있을까? 그것을 하나님께 와서 묻는다는 거죠. 세상 모든 것에서는 그 방법을 찾을 수 없고 하나님께 와서 어떻게 사는 것이 진정 의미 있고 값지고 귀한 삶인지 묻게 되더라, 그런 뜻입니다. 모든 나다리들이 주님의 은혜로 산다는 것을 깨우치기 위해서 교회로, 우리 강남제일교회로 모여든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정의롭게 행하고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우리도 어떻게 살아야 정말 올바르게 살 수 있을까를, 값진 인생을 살 수 있을까를 우리 강남제일교회로 알기 위해 우리 강남제일교회로 모여든다, 그런 뜻이 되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인생을 길게 산 것이 아니지만 저도 이 말씀이 맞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부족한 제가 보기에도 사람들이 정말 중요한 것이 무언가를 잊고 살다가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지도 못한 채 사도 바울의 표현으로 하면 배설물처럼 버릴 것을 붙잡고 살다가 그렇게 인생을 허비하게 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신앙도 버리고 인생을 아둥바둥 사는 사람도 보면서 아, 저렇게 살아야 되나라는 생각도 하고, 내 힘으로 사는 줄 알고 교만하여진 사람들을 보면 아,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건데 이런 생각을 저도 할 때가 있고, 돈을 위해 아둥바둥 살다가 정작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는 사람들도 보면서 저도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내 힘으로 살려고 하다가 정작 지쳐서 낙심하고 일어서지 못하는 사람들도 저도 봅니다. 언젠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가르침으로 살아야 올바르게 산다는 것을 그들에게도 보여줄 수 있게 되겠죠. 여러분, 우리가 무엇으로 삽니까? 여기 우리 청년들도 있는데 우리 청년들이 이런 것들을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중요하고 값진 것은 어디에 있는가? 정작 중요한 것을 찾지 못하고 다른 것을 찾다가 정말 중요한 것은 다 잃어버리는 것은 아닐까. 예전에 한 목사님이 그런 것을 이렇게 비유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 주식이라고 밥으로 표현을 했는데, 주식, 밥 먹는 것을 그것보다 간식, 돈 벌고 명예를 얻고 하는 것에 치중하다가 정작 주식은 먹지 못하고 간식만 추구하다가 허무하게 사는 사람들을 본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목사님의 말씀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무엇이 정말 소중한지, 우리가 무엇으로 살아야 하는지 세상들이 사람들이 그것을 깨닫기 위해서 교회로 몰려들게 될 것이다. 이제 그런 말씀이 2절 말씀이 되는 것이죠. 3절, 더 유명한 말씀입니다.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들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많이 들어보신 말씀이죠.
이 말씀은 어떻게 하면 평화를 얻을 수 있는지 평화의 방법을 알려주시는 말씀입니다. 3절에 칼을 쳐서 보슴을 만든다라는 것이 평화를 얻는 방법인 거죠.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을 깨는 것은 주로 어떤 것들입니까? 여러분 마음이 지금 불편하세요. 왜 불편하시죠? 제 생각에는 우리의 마음에 평안이 없는 이유는 대부분 사람과의 관계 문제 때문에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아내와의 문제, 남편과의 문제, 자녀들과의 문제, 직장 동료와의 문제, 친구들과의 문제, 심지어 교들까지의 문제 등 관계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에 평안이 없습니다. 3절 앞부분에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신다 그랬는데, 여기서 심판하신다는 말은 벌을 주신다는 뜻이 아니고 질서를 회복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민족들 사이에 질서를 회복하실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의 삶으로 적용을 하면 우리의 마음이 평안하지 않은데 사람과의 관계, 여러 사람들과의 관계가 엉클어져서 얽매여서 평안하지 않은데 그것을 질서 있게 회복하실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요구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람들 관계도 질서 있게 회복하셔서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그러져서 얻는 마음의 어려움도 평안으로 바꿔주시게 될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살다 보면 얼마나 많은 관계에 얽혀 들어가는지 모르겠습니다. 가족과 얽히고 이웃과 얽히고 직장 동료들과 얽히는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손님들과 얽히고 교회에서도 서로 얽히고 얽히고 설켜서 여러분 교회를 안 오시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싫어서, 예수님이 싫어서 교회 안 오시는 거예요? 아니면 사람 보기 싫어서 교회 안 오시는 거예요? 그럴 때 있죠. 왜 이렇게 오늘따라 목사님이 밉지? 뭐 이러실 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다행히 아멘이 없으시네요. 네. 우리가 사람이 싫어서, 관계가 싫어서 교회에 오기 싫은 거지, 하나님이 싫고 예수님이 싫어서 교회에 오려고 하지 않는 게 아니죠. 그렇게 얽혀있는 관계가 풀어지게 될 것이다. 3절 말씀, 네. 방금 했네요. 그죠? 핸드폰 소리 때문에 제가 깜빡했습니다. 4절 말씀, 하나님의 평화를 우리가 어떻게 누리게 될지, 하나님의 평화가 어떤 것인지 공개해주고 있습니다. 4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음이라. 아멘. 각 사람은 예루살렘 성을 찾아온 모든 사람들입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을 깨닫고 그렇게 살다 보면 얽혀있던 관계도 풀리고 마음의 평안도 찾아오고 각 사람들이 그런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다. 그런 뜻이죠. 특별히 4절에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는 당시 아주 귀한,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당시에도 아주 귀한 과일이었습니다. 각 사람이 부귀와 영화와 번영과 평화와 안녕을 누리게 될 것이다. 우리가 정말로 평화를 누리는 방법은 무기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얽혀있던 관계를 풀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대로 그렇게 살아가면 얽혀있던 관계도 풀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포도나무와 무화과 나무를 주시는 번영과 부귀도 누리게 될 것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무엇보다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그랬죠. 여러분, 뭐가 겁나세요? 뭐가 겁나세요? 뭐가 두려우세요? 건강을 잃을까 두려우십니까? 재물을 잃을까 두려우십니까? 사람과의 관계가 틀어질까 봐 두려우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에게는 두려워할 것이 없다. 마음엔 평화만 있을 것이다. 그렇게 약속해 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한 주간 삶의 자리로 나가신 여러분 어떻게 사셔야겠습니까? 오늘 제가 아침에 홍해를 갈라주신 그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드렸죠. 마른 땅같이 건너게 하실 것이다. 우리 앞에 막혀있는 홍해도 우리의 뒤를 쫓아오는 적군도 하나님 다 물리쳐 주시고 우리를 홍해를 건너가게 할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대로 살면 하나님은 관계의 평화도 막혀있던 문제도 포도나무와 무화과 열매를 거두게 하는 것처럼 누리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5절 말씀 마지막 우리 다 함께 읽고 우리 기도하고 우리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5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평화의 약속을 믿고 우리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대로 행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것들을 거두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함께 그렇게 살겠습니다. 내 삶에 하나님께 주신 평화가 깃들기를 소망합니다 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